안녕하세요. 리프팅을 메인으로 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이마 리프팅, 눈썹 리프팅, 이마 거상, 이마 내시경, 눈썹 실리프팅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마 제가 좀 감히 얘기해보자면 이마 실리프팅의 케이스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을 만큼 굉장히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이마 실리프팅이 정말 효과적일 수 있는 방법, 이런 사람은 이마 실리프팅을 하면 좀 안 될 것 같은 케이스, 그리고 이런 분들은 수술을 하면 정말 좋겠다라고 하는 케이스에 대해서 분류를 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이마를 리프팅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가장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방법은 수술적인 방법이긴 합니다. 수술적인 방법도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그래서 뼈를 뚫어가지고 bone tunneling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, 조금 더 간편하게는 엔도타인이라고 하는 이제 합성 고분자 물질을 활용을 해서 천천히 녹게끔 하면서 이제 이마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이제 방법이 있겠는데요. bone tunneling은 아무래도 뼈를 뚫어야 된다는 약간 그런 좀 무서움과 거부감이 좀 있을 수 있겠고, 엔도타인 마찬가지로 뭔가 뼈를 뚫어서 고정을 시켜놓고 뭔가 박아야 된다는, 그리고 뭔가 이물감이 있어서 좀 만져질 수 있다는 좀 단점들 때문에 뭔가 다른 방법으로 이마나 눈매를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마 실리프팅, 눈썹 실리프팅을 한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내가 이마 실리프팅이나 눈썹 실리프팅을 하기에 적합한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내 이마의 중앙 정도 부분에서 잡아서 이마를 위쪽으로 올려봤었을 때 조직이 충분히 잘 움직여지는지를 판단을 해보시면 좋습니다. 물론 이마의 위쪽에서 조직을 움직였었을 때 잘 움직여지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마 위쪽, 바로 눈썹 위쪽을 공략을 하게 되면 잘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조직이 아무리 유착이 있고 단단할지라도 어느 정도 박리를, 실리프팅을 하면서도 박리를 해주면서 들어갈 수가 있겠고, 또 아래쪽은 대부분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이렇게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소 조직이 조금 단단하게 느껴진다고 해도 실제로 병원에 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이마 실리프팅이 가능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. 하지만 1차적으로 내가 집에서 이마 실리프팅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좀 판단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자가진단법을 활용을 해서 내가 이마 실리프팅에 적합할지 판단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유동성이 있는 조직과 한편 눈썹 밑으로 내려와 있는 피부 조직이 너무 많지 않을 때 이마 실리프팅으로 효과를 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즉, 실로 아무리 조직을 위쪽으로 당겨도 눈썹과 눈꺼풀 사이의 조직이 너무 많이 늘어져 있다면 이는 아무리 위쪽에서 당겨도 아래쪽에서는 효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은 이마 실리프팅, 눈썹 실리프팅이 다소 비용 대비 효과가 좀 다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다면 나는 눈썹 위에, 그러니까 눈두덩이에 살이 너무 많지도 않고 이마의 유동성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마 실리프팅이 좀 적합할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내원을 하신다면 어떠한 실로 이제 당겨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해보시게 될 겁니다. 사실 이마의 실을 리프팅을 할 수 있는 실은 종류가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일단 추릴 수가 있는데요. 당연히 가시가 없는 단사실로는 이마를 조금 쫀쫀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들어 올리는 데는 좀 힘이 너무 못 받쳐지기 때문에 코그실을 활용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, 코그실 중에서도 이 이마 구간, 짧은 구간에 고정점과 리프팅점을 전부 포함을 할 수 있는 짧은 코그실을 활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다만 코그실 자체가 짧으면 리프팅 효과가 그 안에서는 일어나더라도 코그가 워낙 작으니까 리프팅 효과가 오래 유지가 안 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한 코그실을 활용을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이제 생길 수밖에는 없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양쪽으로 바늘이 달려 있어서 긴 실루엣 소프트 같은 실을 활용을 한다면 더 많은 코그를 활용을 하면서 헤어라인 안쪽으로까지 살짝 같이 당겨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다소 짧은 실들을 이용을 해서 이 눈썹과 이마 사이를 당겨 올렸다고 할지라도 다소 긴 코그실을 머리띠처럼 헤어라인 뒤쪽으로 같이 당겨주는 정말 순수한 의미의 이마 리프팅을 병행을 한다면 눈썹 리프팅이 조금 더 오래 유지되는 효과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마실과 눈썹실 리프팅에 대해서 쭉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이었습니다.